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이번 시간에는 노동경제 답안지와 관련해 가지고 최고 답안을 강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소개해 드리고 싶어 하는 답안지는요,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우주 최강 답안지입니다. 그래서 이분은 계속 제 수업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늘 최고 점수를 기대하는 분인데요. 그 개별 기업의 단기 노동수요 곡선 이윤극대와 관련해 가지고 연결하는 내용을 잘 서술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요, 잘 식을 통해 가지고 미리 하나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. 그리고 요 옆에다가 이렇게 식이라고 써주는 것도 괜찮고요. 그리고 요 박스 처리되어 있는 부분처럼 그 이윤극대화 식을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좀 잘 따라서 한번 보시면 좋지 않을까. 그래서 이윤극대화는 생산물의 어떤 공급, 더 나아가서 파생수요, 그리고 Q가 고정되어 있다는 거랑 비용극소화라는 이런 표현, 또 역시 여기 나와 있는 박스를 통해 가지고 한눈에 쫙 정리해 주는 거 괜찮습니다. 그러니까 박스 내용만 쓰기